네 얼굴도 한번 볼까?
Tell me all about your day, all the highs and lows you faced. Wanna see behind your hopes and fears. 'Cause even when we say goodnight, I'm awake with questions I wanna ask to make your mystery clear. Oh, my heart is aching, but I finally found a cure. If you're a breaking wave, maybe I could be the shore. I'd give up all my dreams.
안녕하세요. 풍경을 낚는 앵글러 풍락입니다. 오늘 대호만에 들어왔습니다. 좀 늦었죠. 대호만 벌써 들어왔었어야 되는데, 저수지랑 홍송호랑 몇 군데 이렇게 들리느라고 좀 늦었습니다. 작년에 제가 3월 달에 도일이에서 사자를 했던 기억이 납니다. 여기는 그래도 대호만 중에 뭐 잦은 입질은 아니지만 그래도 받으면 조금 씨알이 괜찮은 적서리로 들어왔습니다. 뭐 오늘 뭐 평일이라 조사님들이 좀 많이 빠져가지고 우리 일행들이랑 여럿이 좀 자리를 할 수가 있었습니다. 지금 뭐 일단 그림은 갈대입니다. 갈대. 영상에서 보시다시피 갈대로 이렇게 둘러싸여 있는 형국입니다. 수심은 60, 50, 60부터 메다 10 사이, 조금 멀리는 메다 10까지 나오고, 요 가해 쪽, 얇은 쪽, 얕은 쪽은 한 5, 60선. 네. 일단 뭐 어제 밤에 뭐 글루텐 낚시 하신 분께서 월척이랑 뭐 이렇게 조금 마리수를 하셨나 봐요. 제일 큰 건 35 정도. 예, 저도 이제 4시 이렇게 해질 때 무렵 낚시하고 밤 낚시하고 해서 월척 한 마리 혹은 허리급 한 마리 꼭 볼 수 있도록 빡세게 낚시 한번 해보겠습니다. 그럼 적서리, 대호만 적서리권에서 풍낚TV 시작해 보겠습니다.
Oh, my heart is aching, But I finally found a cure. If you're a breaking wave, maybe I could be the shore. I'd give up all my dreams if you would tell me yours. Oh, it hurts me. It hurts me not to know you more. It hurts me not to know you.
자, 블루길이, 예, 블루길이 먼저 덤빕니다. 아이고, 또 블루길 붙었네. 꽁치네, 꽁치. 배스구나, 배스. 아이고, 또 블루길 붙었네. 꽁치네, 꽁치. 아, 배스구나, 배스. 첫수 배스 새끼가 나왔습니다. 네, 즉결 처분하겠습니다. 아, 딱 블루길, 씨, 무슨 뱅에돔이네, 뱅에돔.
얘 먹고서 비닐봉지를 밥.
뭐야, 이 새끼. 와, 턱걸이 되겠다. <laughs> 턱걸이 된다.
좋습니다. 대호만 당찬붕어 31 정도 될 것 같아요. 둘, 넷, 여섯, 여덟, 아홉 대. 아홉 개 힘드네. 자, 밤에는 옥수수 위주로 한번 써보겠습니다. 씨알 선별력을 위해서 지금 일단 월척은 잡았기 때문에 더 밑으로 의미가 없습니다. 아이씨. 에이, 여기 덤비네. 오케이. 오, 아, 오, 덩어리 한 마리 했다. 우, 우와, 아, 야, 아침에 한 마리 나왔습니다.
아, 이거 불길인가 보. 붕어다. 이번에도 덩어리입니다. 아, 좋습니다. 좋다. 한 30, 한 3 정도? 자, 오. 여기 뒷바람이라. 잠깐만. 어우씨. 어우씨. 와, 또 별로 크도 않은 놈이. 어? 어우. 아, 사이즈 좋다. 아, 기분 좋구만. 이 정도는 돼야지. 어휴, 가만있어, 가만있어. 35. 35. 아, 좋습니다. 대호만 35. 허리급 붕어가 나왔습니다. 딱 떨어지는 35입니다. 아, 기분 좋습니다. 목표했던, 예, 허리급을 했습니다. 어? 9치가 나오면 곤란한데. 에이, 갑자기 짠챙이가 나오네.
아, 좋다. 아, 이거는 32네요. 자, 이제 사이즈가 조금 더 커질 줄 알았더니 안 커지네. 자, 32 월척붕어입니다. 좋습니다. 어제 대호만 적서리권에 들어와서 하루를 낚시를 해봤는데요. 지금 큰 붕어들이 갈 때 이 바깥쪽으로 이렇게 돌아다니는 게 아니고 이 안쪽으로 들어와 있어요. 많이 뒤집고, 그리고 옆에서 한 우리 일행 정현형이 고기 잡는 거를 이렇게 봤을 때 갈대 안으로 많이 들어와 있습니다. 바람이 불어서 그런지. 1년 만에 대호만, 작년에는 도일에서 사자를 했었는데, 오늘은 적서리권에서 32부터, 물론 아우치도 한 마리 있었습니다. 32부터 35까지 충분히 대물 손맛을 실컷 보고 가고 있습니다. 대호만은 늘 매력적인 곳이죠. 어떤 고기가 나올지 항상 이렇게 찌그가 올라올 때마다 사람을 매우 흥분시키는 우리 수도권 조사님들의 보물 같은 곳이죠. 적서리권을 오늘 한번 해봤으니까 한 번 정도 더 적서리권 말고 다른 쪽, 뭐 웅상리나 뭐 도일이나 뭐 해성리나 뭐 이쪽 다른 쪽으로 한 번 더 해보고, 대호만은 이제 곧 농사철이 다가오기 때문에 거기까지만 해야 될 것 같아요. 자, 오늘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리고요. 풍경을 낚는 걸로 풍낚이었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자, 월척 5마리입니다. 대호만에서 이렇게 월척 5마리 한 건 처음인 것 같습니다. 붕어 좋습니다. 전부 다. 어우, 잠깐만 있어라. 아, 잘생긴 붕어들 좋습니다. 대호만의 대물 붕어들. 아, 좋습니다. 아주 좋습니다. 자, 대호만 월척 붕어들의 모습입니다. 제일 큰 놈이 35, 큰 놈 32, 33입니다. 아주 좋습니다. 왜 이렇게 잘생겼어. 아, 잘생겼다. 이놈은 32.5, 32.5 나옵니다. 붕어 좋습니다. 자, 32, 32 나옵니다. 32. 자, 놔줄 거야. 자, 이놈은 33. 자, 32, 33. 네, 붕어 좋았습니다. 자, 35. 아주 좋습니다. 그 다음에 또 한 놈도 32.5. 대부분 32.5, 32 선이고, 33 하나, 35 하나. 다 올차입니다. 잘생겼어. 자, 이놈들 죽은 것 같이 있네. 자, 빨리 가자. 한 놈씩. 자, 제일 큰 놈 먼저 갈까? 자, 가. 자. 아, 잘 갑니다. 그래, 가. 가. 그렇지, 그렇지. 잘 간다. 오케이. 자, 그리고 이놈도 빨리 가. 아, 잘 간다. 자, 이놈도. 그렇지, 가. 아, 잘 간다. 자, 너도 가. 오케이. 자, 우리 이쁜이도, 저거를, 알았어, 알았어. 우와. 됐지?